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만히만 있어도 남자들이 꼬여. 결혼 아닌 결혼 소식도 들릴 것 같은 예감이 좀 들어요. 올해, 내년, 내후년 3년 동안.
예. 자녀의 운은 좀 어떻게 느껴지세요?
한 명이 이제 탄생하는 걸로 보여지긴 해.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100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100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2억 4천을 벌었습니다. 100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황금팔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옆에 보이는 반짝반짝 빛나는 감사패가 보여요. 저희 운플러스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창피하다. 네.
2025년도 우리 세계적인 팝페라 가수 폴포츠와 함께하는 기부 콘서트에서 감사패를 받으셨습니다. 잠깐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신의 돈을 허투루 쓰지 않는다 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좀 기부를 작게나마 좀 하고 이렇게 또 영광스럽게 감사패를 좀 받아왔네요. 아, 좀 창피하다.
네. 아닙니다. 너무 겸손한 말씀이시고요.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
예, 앞으로도 이제 제가 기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다는 의미에서 저는 주신 걸로 이해를 하고 있고요. 저는 이게 절대 가벼운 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살으라는 의미겠죠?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대신해서 선생님께서 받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운플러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 좋은 마음으로 좀 그렇게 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선생님 소감 좀 어떠세요?
어안이 벙벙하죠.
네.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제가 무녀로서 또 참석을 함으로써 또 좋은 일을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았고요.
예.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있으면 빠짐없이 저는 나가서 행사에 기부를 할 것이고요.
예.
손님들이 감사하게 복비도 내주시고 기도도 맡겨주시는 만큼 저도 그만큼 꼭 좋은 데다 보답하면서 쓸 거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살으라는 의미에서 저는 <laughs> 그걸 이렇게 저한테 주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운플러스 또한 좋은 곳에 항상 기부를 하고 저희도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자, 사주 드려보겠습니다.
네.
여성분이시고요.
네.
박씨예요. 85년생입니다. 을축생 소띠, 41살입니다. 여성분이시고 박씨, 생일은 10월 25일생입니다.
일단은 사주를 보니까 웬만한 여성분은 아닌 것 같아요. 치마 두른 남자라 그래야 되나? 한마디로 장군이다.
여장부신가요?
여장부다. 근데 이분이 작년부터 이 명예도 오르고 금전적인 것도 이제 부동산이라든지 뭐 재테크라든지 이런 운도 따라줬고 나쁘진 않았거든, 운이?
예.
그래서 올해도 솔직히 승승장구하라는 운에 들어왔고요. 초심을 안 잃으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
예.
스스로가. 근데 사실 딱히 걱정은 없어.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제 머리가 조금 아픈 일이 이 사람한테 지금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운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주변에 너무 이제 내가 스스로가 잘 나가다 보니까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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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 사람들이.
예.
그래서 이 시기 질투 때문에 무언가 사건 아닌 사건이 자꾸 연루가 되는 느낌? 괜히 남들과 좀 비교당하고 좀 뭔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이분이 잘못이 아니라 이분이 잘 나가기 때문에.
잘 나가기 때문에.
야.
왜냐면 원래 잘 나가게 되면요, 주변에서 시기 질투를 많이 하게 되면 괜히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억울한 누명을 쓸 수도 있고 좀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근데 이분이 딱 그 시기에 지금 온 것 같다. 원래 잘 되면 이게 파리들이 자꾸 꼬이는 법이야.
맞습니다.
그 파리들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거지 이 사람 뭐 명예가 그렇다고 해서 뭐 실축되거나 이런 걸로는 보이진 않고 앞으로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승승장구.
예.
그러니까 돈방석은 깔고 앉았다 소리밖에 안 나와.
그래요?
이분은 부동산, 재테크 이런 쪽에 좀 많이 관심을 둘 것 같고 그런 쪽으로도 무언가 좀 투자를 해서 금전운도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예. 예, 우리나라 옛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고 했습니다. 선생님. 남 잘 되면은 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원래 내가 이제 자리를 이렇게 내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을 때는 원래 사람들을 최대한 안 만나야 돼요. 그냥 안 만나고 무언가 자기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다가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분 사주를 보면 또 사람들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사주가 아니야.
예.
이만큼 은혜를 얻었으면 이만큼 은혜를 갚아야 되고 또 이런 의리도 강한 사주라.
예.
사람들이 항상 꼬이지 주변에. 근데 이제 작년부터 이제 이성의 운도 활발하게 움직임이 들어오면서 뭔가 결혼 아닌 결혼 소식도 들릴 것 같은 예감이 좀 들어요.
오. 예.
올해, 내년, 내후년 3년 동안.
예. 3년 안에 좀 결혼에 그런 운도 들어왔어요?
운이 들어왔어.
<gasps> 예.
들어왔어. 그것 때문에 지금 무언가 준비를 하는 게 보여. 내 관리를 더 열심히 한다든지 그런 게 눈에 확 보이기 때문에 이제 해피엔딩이지 않을까?
예. 그래요? 아까 초반 공수 중에서 지금 좀 머리 아픈 일이 있다고 하셨는데 조금 어떤 좀 일들을 느껴지세요?
그냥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느낌?
에? 배신이요?
그러면서 인간관계가 정리되는 느낌? 원래 우리가 운이 찾아오기 직전에는 진짜 내 편이라고 믿었던 사람의 본 모습을 보게 돼.
예. 예.
지금 대운이 오기 직전에 원래 모든 일이 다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이 딱 그런 형국이다라고 볼 수 있지.
맞습니다. 예. 우리 운플러스 애청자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항상 밑바닥까지 가죠.
항상 힘들어. 그럼요. 최악까지도 경험을 하고 저 또한 대운 들어올 때마다 최악까지 가요.
예.
겉은 이래 보여도.
그래요? <laughs> 왜 신에서 그렇게 할까요?
<laughs>
상황을 만들까요? 왜요?
우리가 경험을 해야 그 정도로 성장하는 거고 그 정도로 성장을 해야 좋은 마음이 생기는 거잖아. 근데 이걸 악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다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악으로 쓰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이게 말년운이 좋지가 않아. 근데 이거를 선한 마음으로 쓰게 되면은 이게 결과적으로 영웅이 되시는 거지. 영웅.
예. 자, 일단 우리 이 박씨 기주님은 지금 알려진 바로는 뭐 이성이나 결혼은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3년 안짝으로 좋은 소식이 분명히 들릴 것이다.
도화가 폈잖아, 올해. 올해, 작년, 올해, 내년까지가 도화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만히만 있어도 남자들이 꼬여.
아, 예. 그래요?
이성들이 꼬인다고. 그런 운에 들어왔을 때는 원래 결혼들을 많이 해.
예. 꼬인다 하더라도 이상한 남자가 또 꼬일 수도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그렇죠. 근데 이 박씨 여자분은 우리네 같은 가물이 있어서 웬만한 남자는 거들터도 안 보고 그냥 본인도 팔자를 알 거예요.
예. 아, 예.
남자 복이 없다라는 건 알 거야. 남자를 만난다고 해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게 아니라 도와줘야 되는 사람들이 옆에 꼬여.
음. 솔직히 얘기하면 이 여성분이 더 능력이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
차라리 이런 사주들은 혼자 살면은 돈방석에 더 안고 나눠 가질 필요도 없는데, 근데 혼자 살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도 내 옆에 내 편은 하나 정도는 있어야 든든하지 않겠어요?
음. 예, 그리고 하나 더 질문 드려보면은 이제 더 나아가서 자녀의 운은 좀 어떻게 느껴지세요?
한 명만 보여. 두 명까지는 아니고, 만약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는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임신이 돼서 한 명이 이제 탄생하는 걸로 보여지긴 해.
예? 예. 예. 오,
이분 자기 관리 지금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요?
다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
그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입니다. 제일 조심해야 될 건 뭐예요?
인간이지 뭐.
사람.
근데 그렇다고 인간을 안 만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보는 시야를 많이 길러달라고 이분은 기도하는 게 최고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까 초반에 이제 사람 때문에 배신을 당해서 뒤통수를 맞아서 지금 상황이 힘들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쇼크 왔지, 쇼크.
쇼크 왔어요. 자, 이분은요, 개그맨 박나래 씨입니다. 그 방송인 전현무 씨와 보아 씨가 예, SNS에서 방송을 라이브를 켜서 얘기를 하시다가 이제 박나래 씨 그니까 얘기 나와서 뭐 사과를 했다고 해요.
저도 그거 봤어요. 아니, 왜 없는 데서 그 얘기를 해?
근데 더 나아가서 지금 박나래 씨가 정말로 멋있고 정말 최고의 개그맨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계신 곳이 한남동에 55억짜리 뭐 이제 사시는데 거기가 그 도둑이 들었대요. 그래서 수천만 원이 그 상당의 그런 것들이 없어져가지고 경찰에 신고했는데 조사를 했는데 외부의 소행은 아니래요.
음.
내부의 소행이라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께 지금 뭐 믿었던 사람들에게 뒤통수를 맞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이게 사실은 누군가를 초대했기 때문에 누가 막 가져간 거 아니에요.
음. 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어떻게 <laughs> 수천만 원의 상품 이게 물건이 없었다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운이 좋아질락 하니까 명땜하고 수땜하는 거고 그런 걸로 인해서 또 사람들을 경계하게 되는 거지.
아니 아 그래요?
술들이 왼수야. 술을 먹질 말아야 돼. 왜 집에 초대해서 술을 마시냐고. 이거는 박나래 씨가 잘못한 건 맞지. 집에 왜 사람들을 자꾸 초대를 해.
음. 이제 본인도 사람을 좋아하고 하시니까 이제 뭐 나래바 이런 것도 아시잖아요.
<laughs> 저도 그거 옛날에 한창 따라했었어.
예, 그래서 박나래 씨가 또 사람 좋아하기로 유명하시는데 사실 이번에 좀 그런 일이 겪고 나서 얼마나 좀 아까 선생님 충격, 쇼크 받았다고 하셨잖아요.
음.
지금 그런 상태이실 것 같아요. 이게 뭐 몇백만 원이 아니라 몇천만 원이래요, 지금요.
이분이 그 몇 천만 원 그 돈에 아쉬워하려던 아닌 것 같고, 내가 믿었던 사람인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지?
아, 그렇죠. 그건 중요한 건 아니죠. 그렇죠.
이거에 대한 쇼크를 먹은 거겠지.
그러면 더 나아가서 범인 찾을 수 있을까요?
음. 찾을 수 있죠.
에? 어떻게 찾아요?
왜 못 찾아요? 찾지. 찾긴 찾아야지.
그래요?
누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알고는 있을 순 있어.
와, 짐작은 할 수 있다고요?
짐작은 할 순 있어.
좀 무섭긴 하네요, 선생님.
그래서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게 그렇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야.
예. 그래요. 일단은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